우리가 움직이면서 뭔가를 잡고 나르고 만드는 손은 각종 유해세균과 가장 많이 접촉하게 되는 부위입니다. 손 씻기는 이른바 셀프 백신이라고 불릴 만큼 간단하면서 쉽고 가장 효과적인 감염병 예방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알려진 바에 따르면 손만 제대로 씻어도 감염 질환의 60% 정도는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오염된 손으로 눈, 코, 입 등을 만지거나 음식물을 만지는 것 등으로 발생할 수 있는 질병들, 예를 들어 감기는 물론 세균성 이질, 식중독 등 대부분 전염병은 손을 씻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. 눈에 보이는 오염물질이 있을 때에는 물로 손을 씻어야 하고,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알코올이 포함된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하는 것으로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.